가을을 대표하는 코스모스가 유월의 햇살 아래 폈다. 평범한 들판이 특별한 꽃축제의 현장으로 변신했습니다. 때이른 여름 꽃축제가 한창 펼쳐지고 있는 거제로 함께 떠나보시죠. 남해안 특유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이루고 있는 거제. 거제에는 겨울에 피는 지심도의 동백으로 시작해 봄철 공곶이 수선화와 가을이면 바다가 함께 어우러지는 국화꽃들의 향연으로 가득한데요. 특히 작년 거제 섬꽃축제에는 무려 이십삼만 명의 관람객들이 방문하면서 사계절 내도록 꽃이 피는 꽃의 도시로 자리 잡았는데요. 푸른 하늘이 아름다운 여름, 거제에는 지금 코스모스 천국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리포터 엄하정입니다. 와, 이렇게 제 앞에 코스모스 꽃이 장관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더운 한여름에 이 코스모스가 웬일인가 싶지만 이 풍경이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거제 청마꽃들 축제에 나와 있는데요. 이 청마꽃들 축제의 뜻이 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와 함께 가신다면 오늘 그 뜻 아실 수 있습니다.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 거제시 둔덕면 방화마을. 방화마을 진입로부터 온통 코스모스로 덮여 있는데요. 마을 입구에는 한국문학의 거두 청마 유치환 선생이 노래한 둔덕골시가 새겨진 비석이 세워져 있습니다. 산방산 자락 넉백두락 조약돌 박토, 이 시한 자락처럼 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는 둔덕면 산방산 아래 조성된 코스모스들. 코스모스가 핀 면적만 해도 자그만치 십사만 오천여 제곱미터. 이 넓은 들녘에 정성스럽게 가꾸어 놓은 코스모스가 한창 피어나고 있는데요.
기분 너무 좋죠, 여기. 우리 거제도는 꽃이 좀 볼 게 없거든요. 근데 이거 해놓으니까 사람들도 많이 오고, 지금 저번 일요일 날도 왔거든요. 그때는 진짜 사람 발딜 틈도 없었고.
코스모스 하면 가을 운동회가 떠오를 만큼 가을과 친숙한 꽃이죠. 하지만 이 코스모스는 꽃피는 시기가 다양해 늦은 봄부터 가을까지 해가 잘 드는 곳이면 어디서나 잘 자라는데요. 코스모스의 아름다움은 어떤 향기로운 꽃과도 비교되지 않습니다. 특히 꽃밭 중앙에는 포토존과 쉬어갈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원두막 사이로 보이는 풍차와 예쁜 코스모스.
와, 정말 아름답죠?
며칠 전에 테레비를 보니까 이 코스모스 둔덕면에 소개가 돼서 드라이브를 할 겸 왔더니 너무 좋네요, 꽃이. 그지, 수가?
네, 너무 좋아요. 잘 온 것 같아.
와, 이 꽃 좀 봐봐. 너무 좋죠, 그죠?
<laughs> 많이들 오세요.
기분 최고다.
올해는 코스모스 꽃밭 한쪽 켠에 연꽃을 구경할 수 있도록 꾸며놓았습니다. 잠시 쉬어가도 좋겠죠? 네, 꽃만 보고 가기 서운하시다는 분들은요, 이곳에 들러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유치환 선생님의 청마생가와 청마기념관인데요. 저도 한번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꽃 구경만 하고 가시면 아쉬운 분들은 청마 유치환 선생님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청마기념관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기념관 뒤로는 청마 생가도 마련돼 있어 마을 곳곳 다양한 볼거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청마꽃 축제가 왜 이런 뜻을 가졌냐면요, 바로 청마 유치환 선생님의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거제 청마들꽃 축제를 찾아오는 방법이 궁금하시나요? 경남 거제시 둔덕면 방하리 칠백구 번지 청마기념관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또 버스로 찾아오실 경우에는 거제시 고현터미널에서 옥동행 버스를 타고 방하리에서 하차하면 바로 꽃밭이 나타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근처 부근에는요, 청마기념관은 물론이고 중앙포도 체험관이 있어서 많은 체험을 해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곳으로 오셔서요, 많은 체험 경험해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유월의 따사로운 햇살 아래 피어난 코스모스! 청마 꽃들 축제는 시월에 더 풍성하게 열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코스모스 꽃길과 함께하는 행복한 추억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